안녕하세요, 힐링파머입니다. 오늘은 귀농귀촌인들과 젊은 농민들이 크게 관심을 가지고 있는 아로니아 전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통 아로니아는 black chokeberry라고도 얘기를 하고요. 원산지는 폴란드고요. 그리고 저희 농장에는 천사백 평에 천이백 주 정도가 식재되어 있습니다. 어, 요 같은 주위에 있는 나무들은 다 오 년생입니다. 오 년생. 보통 이 년짜리 나무를 갖고 와서 식재를 해서 그때 전정하는 방법, 보통 그때 강, 강전정을 하거든요. 그리고 삼 년생 때 보통 여기 무릎까지 오는 여기 하단부터 전정을 해서 가지수는 농가마다 다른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뭐 한 열 개에서 한 열일곱 개 사이를 주축가지를 만듭니다. 그리고 사 년생일 때 그 무릎 위에서 잘랐을 때 그 다음 해에 올라오는 가지에서 한 허리 정도 또 다시 그때 또 정전, 전정을 해줍니다. 그러니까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오 년생이다 보니까 열매를 더 달아야 되기 때문에 보통 아로니아 같은 경우에 뭐 삼 년생에서 열매를 다, 뭐 다시는 분들도 있는데 보통 한 사 년생 때 보통 이제 나무, 나무에 이제 열매를 많이 달죠. 그러니까 그만큼 나무를 뭐 이 년생, 삼 년생까지는 나무를 이렇게 키운다고 보시면 돼요. 수세를 올려준다는 식으로. 보통 뭐 블루베리도 똑같고, 뭐 사과 같은 경우도 뭐 예전에 친구하고 이쪽에서 제가 좀 배운 교육을 다니고 한 적이 있었는데, 보통 과수 같은 경우는 거의 뭐 비슷비슷하다고 봐요. 특히 뭐 사과도 그렇겠지만은 뭐 아로니아 같은 경우는 사과에 비해서는 조금 더 뭐 덜하죠. 그리고 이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 자체 내에 햇빛이, 햇빛이랑 바람이 많이 들어가, 들어가게끔 하기 위해서 안쪽으로 들어가는 가지들은 다 잘라줍니다. 특히나 이게 지금 가지가 있어서 그렇지 나중에 이제 봄에 돼갖고 잎이 올라왔을 때는 수북하게 이쪽 안에 햇빛도 안 들어가고 바람도 좀 통풍도 덜 되다 보니까 나중에 열매 달렸을 때 열매 색도 좀 덜 일찍 익고, 이쪽엔 다 익었는데 이쪽 안쪽은 덜 익고 그런, 그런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보통은 이 안쪽에 있는 가지들은 이렇게 다 잘라줍니다. 그리고 주축가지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한 열 개 정도 되거든요. 보통 저 같은 열 개에서 열일곱 개 사이에서 이 나무 자체가 약간 항아리 모양, 항아리 모양이 되게끔 만들어갖고 보통 키웁니다. 어, 요 뒤에 있는 나무도 그렇죠. 요, 요 나무 가지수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 개 정도 됩니다. 요도 주축 가지 개수도 농가마다 다 다릅니다. 다 다르기 때문에 어, 뭐가 정가지다, 정가지 아니다라고는 말할 수가 없는 거죠. 그건 농가, 그거는 뭐 농가에 따라 스타일에 따라 주축가지를 올리기 때문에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보통 열 개에서 열일곱 개 요 사이. 여기 보시면은 보통 이 안쪽이 좀 비게끔 합니다. 이 안쪽이. 이 안쪽에서 올라온 새순들 같은 경우, 이런 새순들 같은 경우는 다 잘라줍니다. 과감, 과감하게 자릅니다. 과감하게. 왜 과감하게 자르냐면, 특히 아로니아 같은 경우는 워낙 잘 자라고, 이 아로니아가 원래 장미과거든. 장미과, 장미과이기 때문에 진짜 잘 자랍니다. 진짜. 그렇기 때문에 자를 때는 과감하게 자, 잘라, 잘라야 됩니다. 과감하게. 과감하게. 그래서 안에 있는 요 새순들도 과감하게, 전지할 때는 항상 과감하게. 보통 뭐 강전정도 있고 뭐 여러가지 뭐 전정이 있는데, 지금 현재는 이렇게 안쪽에 있는 건 다 이렇게 과감하게 잘라줍니다. 이런 것도 자, 보시면 지금 이 안쪽에서 이렇게 지금 가지고 올라옵니다. 곁가지 새순들이 올라오거든요. 이런 새순들까지 다 제거해 줘야 됩니다. 여기 안쪽으로 이렇게 지금 올라온 부분 이렇게까지도 다 제거해줍니다. 이것도 지금 이쪽 가지에 필요 없는 가지이기 때문에 이쪽 가지, 이, 이쪽 가지를 살려줍니다. 여기 보시면은 이게 뭐냐면 풀쐐기입니다. 풀쐐기. 약을, 약을 안 치다 보니까 특히 아로니아 쪽이나 블루베리 이렇게 풀쐐기에 집을 짓고 겨울잠을 자고 있습니다. 요거는 좀 미안하지만 제거를 해야 됩니다. 여기에 열매 딸 때 이런 팔이나 이런 허리 탁 쏘이면 엄청 아파요. 오바가 아니고 진짜 잘못 신경 같은 데다가 한번 그, 저, 저번에 한번 탁 쏘였는데 팔 어깨까지 아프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이걸 제거, 제거를 하겠습니다. 보통 여기 보시면 이렇게 지금 세 가지 이런 것도 제거해 주고요. 밑에서 올라오는 그런 세 가지들, 안쪽에서 크고 있는 이 곁가지들, 보통 이 나무 정도면 이 안쪽에 있는 거 봤을 때 이 나무는 제거합니다. 과감하게. 어, 가위가 왜 안 되는지 제거하고, 전체 항아리 모양인데 이 투과율이 잎이 생겼을 때 잘 들어갈 건지 바람이 잘 들어가는지가 잘 들어가는 건지를 잘 보시면 됩니다. 보시면 이 나무를 키울지 이 나무를 키울지에 대해서도 판단을 잘 하셔야 됩니다. 또 이 같은 경우는 올해 열매를 달고 제가 자를 겁니다. 그리고 이렇게 안쪽으로 지금 보시면 요게 바깥에 있는 거하고 안쪽으로 들어가 있죠. 요 같은 경우는 다 잘라줍니다. 요 가지를 살리는 거죠. 그리고 여기서 그때 제가 전지를 했기 때문에 요만큼 더 전지를 해줍니다. 그리고 이쪽에서 지금 크고 있는 요것도 과감하게 잘라주고요. 안쪽에 요 가지들 이렇게 이것도 잘라주고요. 열매는 이쪽에서 할 거예요. 열매는 이쪽에서. 이쪽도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는 곁가지는 잘라줍니다. 이런 전정을 해주는 이유가 제일 큰 목적이 열매를 크게 하는 게 목적이 제일 큽니다. 그리고 또 에너지 소비를 줄여서 열매한테 에너지를 줘갖고 열매가 또 많이 다, 다, 달릴 수 있도록 하는 게 제일 큰 이유죠. 이쪽 안쪽으로 들어간 이런 곁가지들 다 잘라주고요. 보통 요 여기도 잘라줍니다. 보통 요 안에 있는 요것도 보통은 잘라주는데 잘라줍니다. 가감히 잘라줍니다. 안쪽으로 들어갔기 때문에. 그리고 자, 이쪽에 요, 요 세 가지 잘라줍니다. 안쪽으로 이렇게 봤을 때 여기 밑에서 올라오는 주축가지들 가까이 잘라줍니다.
이게 땅이 얼어갖고 지금 보통 전정은 특히 아로, 아로니아 같은 경우는 봄, 그리고 가을, 겨울 한 세 번 정도 하는데 그것도 농가마다 다 좀 달라요. 다르고 저 같은 경우는 지금 겨울부터 시작해갖고 봄까지 합니다. 블루베리도 그렇고 의성 영하 뭐 한 십이 도, 십이 도라는데 이게 요 시기 안 할 수가 없어요. 뭐 봄에도 하, 하면 좋은데 요때부터 시작을 해야 천사백 평 전정을 다 끝낼 수가 있어요. 솔직히 아로, 또 블루베리 같은 경우는 전정을 거의 뭐 제 혼자 다 하다, 하다 보니까 그 시간을 맞추기 위해서는 전정을 이렇게 해야 됩니다. 이 안쪽 자체 원래 있던 균까지도 그거를 다 제거한 상태고요. 안쪽이 좀 깔끔하게 하단부 무릎 이하 정도의 주축 가지에서 안쪽으로 들어가는 가지하고 바깥으로, 바깥으로 빠진 가지들 제거한 상태입니다. 여기 좀 뭔가 좀 안쪽에 이렇게 좀 횡한 정도는 아닌데 이런 식으로 제거를 하시면 됩니다.